지금 어디서 뭐 하고 있었어?
왜요?
어른이 물으면 대답을 해야지. 왜요는 무슨 왜요야?
청소했는데요.
청소? 뭐 훔치러 들어간 거 아니고?
아니에요.
아니에요.
그런 거 뒤에 숨긴 거 뭐야? 앞으로 내놔봐. 아이고, 아우.
언니가요, 할매 힘드실 것 같다고 아기 잘 때 잠깐 도와드리자고 했어요.
날 도와주자고?
네, 할매 혼자 큰 집 청소하시니까 힘들어 보여서요. 앞으로 많이 도와드릴게요. 그러니 구박 좀 그만하세요.
어이구, 요 맹랑한 것 좀 보게나. 그래, 날 도와준다니 고맙긴 하다마는 저기 저 사모님 방이나 인호 방은 건드리지도 말어. 괜히 그 방은 얼씬도 말라는 사모님 말씀이 계셨으니까.
네, 알겠습니다.
할매, 저 고무신들 많던데 깨끗이 씻어다 놓을까요?
고무신? 그래라.
네.
아이고, 저거 인정들도 많네. 눈치도 있고. <laughs>